그저 그런 게임이라던 내가 한국에 끌린 이유. 사실 영국에서 게임 개발자라고 하면 누구나 부러워하지만 현실은 꽤나 삭막했어요. 우리는 매일 유저 이탈률, 과금률 같은 숫자와 싸우고 있었고 창의력은 엑셀 속에 갇혀버린 지 오래였죠. 그러던 어느 날 회사 회의 중 한 인턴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요즘 Gen Z 세대는 다 한국 게임 해요. 세븐 나이츠 레볼루션, 로스트 아크, 심지어 인도네시아 친구들도 한국 게임만 한다고요. 처음엔 웃어넘겼지만 그 인턴이 보여준 유튜브 클립 하나에 분위기가 얼어붙었어요. 아니, 이건 진짜 영화 아니냐고요. 그래픽도 연출도 사운드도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었죠. 그 순간 제 안에 뭔가가 튀었어요. 대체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이게 정말 한국에서? 그로부터 일주일 뒤 메일함에 도착한 초청장이 그 호기심에 불을 붙였습니다. 한국 게임 산업의 미래를 직접 보고 싶다면 지금 서울행 비행기를 타세요. 누군가 일부러 제 생각을 읽고 보낸 것만 같았죠. 그렇게 저는 K게임이 만들어진 그 땅 한국으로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충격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걸 몰랐어요. 한국에서 마주한 게임의 미래, 서울에 도착한 순간부터 분위기가 달랐어요. 인천공항에서부터 LTE급 광고 속 초고속 게임 생태계가 눈에 띄었고 공항 대합실엔 e스포츠 대회 광고가 빼곡했죠. 영국 공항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공항 리무진을 타고 강남에 도착했을 때 저를 맞이한 건 회색 사무실이 아니라 반짝이는 LED 조명 아래의 게임 캠퍼스였습니다. 여긴 진짜 게임을 위한 도시인가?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죠. 첫 세미나에서 만난 한국 개발자들은 저를 더 놀라게 했습니다. 그들은 진지했지만 유쾌했고 데이터보다 감성과 플레이어 감동을 더 중요하게 여겼어요. 한 명이 이런 말을 했죠. 우리는 사람들이 게임 속에서 꿈을 꿀 수 있게 만드는 게 목표예요. 그 말이 가슴을 울렸습니다. 우리는 유저를 데이터로만 보는데 이들은 유저를 함께 세계를 만드는 동료로 보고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초대받은 게임 쇼케이스에 참석했어요. 스크린에 펼쳐진 영상은 제가 지금껏 본 어떤 게임 트레일러보다 압도적이었죠. 특히 K-게임 이름은 무형의 전설, VR과 AR을 완벽히 융합한 실시간 협동 액션, RPG 플레이 영상을 보던 관객 모두가 일제히 탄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사회자가 이런 멘트를 던졌습니다. 내일부터 이 게임 전 세계 동시 출시입니다. 베타 참여자는 여기 계신 여러분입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이건 단순한 출장이나 관찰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의 입구다. 그리고 그 문을 열게 될 줄은 정말 몰랐죠. 오해와 반전, K게임의 진짜 얼굴.
무영의 전설 베타 테스트 첫날, 모두가 고글을 쓰고 뛰어다니며 웃고 소리 지르고 마치 영화 한 장면 같았어요. 저도 처음엔 적응이 안 됐지만 곧 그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진짜 손으로 창을 휘두르고 팀원과 함께 보스 몬스터를 쓰러뜨릴 때의 짜릿함. 이건 게임이 아니라 현실의 확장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그날 밤 한 온라인 기사에서 시작됐어요. 한국 게임 과도한 과금 유도로 또 논란. K게임은 중독만 유도하는 포장된 더 도박장일 뿐? 전 그 순간 심장이 철렁했어요. 혹시 나도 속은 건가? 이 화려한 쇼케이스도 결국 유저 지갑을 털기 위한 미끼였던 걸까? 불안한 마음에 함께 참석했던 다른 외국 개발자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중 한 명이 불쾌한 얼굴로 말했죠. 이건 혁신이 아니라 착취야. 한국 게임은 믿을 수 없어. 그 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내가 본 건 진짜가 아니었나? 나도 그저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흥분했던 걸까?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밖으로 나왔는데 마침 야시장에서 한 청년이 스마트폰으로 무영의 전설을 하며 웃고 있더군요. 근처에 있던 친구가 물었습니다. 야, 이거 돈 많이 써야 할 수 있어? 그 청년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니야, 그냥 열심히 하면 다 얻을 수 있어. 난 아직 돈 한 푼도 안 썼는데 이 캐릭터까지 땄다니까? 순간 머릿속이 정리됐습니다. 우리는 수치와 논란만 보고 다 전체를 판단하려 했지만 진짜 평가는 현장과 유저가 한다는 것을 잊고 있었던 거죠. 다음날 저는 K게임의 핵심 개발자를 직접 찾아가 물었습니다. 정말 과금 중심이냐고요? 왜 이런 말이 계속 나오냐고요? 그 개발자는 잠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예전엔 그랬죠. 우리가 실수도 했고요. 하지만 지금은 바꾸고 있어요. 이젠 게임으로 사람의 인생을 감동시키고 싶어요. 그 순간 전 알았습니다. K게임은 단순히 기술이 아닌 끊임없는 반성과 진화를 통해 문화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요. 돌아갈 수 없는 마음, 한국에 두고 온 나의 게임. 컨퍼런스를 마치고 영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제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구나. 한국에서의 열흘 동안 저는 단순히 게임을 보러 온 외국 개발자가 아니었어요. 게이머로서의 순수한 감정, 사람과 연결되는 감동, 그리고 기술과 감성이 공존하는 미래를 마주한 목격자였죠. 회사에 복귀하자 동료들이 물었습니다. 소피, 어땠어? 한국 게임 진짜 그렇게 대단해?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대단한 정도가 아니야. 한국은 이미 10년 앞을 살고 있어. 우린 이제 따라가야 해. 지금 제 책상 한편에는 한국에서 받은 무영의 전설 기념 메달이 놓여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다시 한국을 찾기 위한 다음 비행기 일정표가 붙어 있죠. 한국은 나에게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게임이라는 꿈을 다시 꾸게 만든 또 다른 고향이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아직도 K게임을 그냥 지나치는 중이라면 잠깐 이 휴대폰을 꺼내 그 이름들을 검색해 보세요. 그리고 직접 플레이해 보세요. 놀라운 건 이제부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만의 K-스토리를 만들 시간이에요.
세계가 놀란 대한민국 K의 한방. 대한빔 K.